안녕하세요. 수학쌤 문진옥입니다. 오늘은 기하의 십오 차시고요. 위치 벡터에 대해서 설명해 볼게요. 자, 우리가 지금 벡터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는데요. 벡터라는 것은 크기와 방향을 갖는 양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표현했었죠. 길이도 있고 방향도 있고 요런 벡터를 A라고 볼게요. 자, 그럼 요런 벡터를 B라고 봅시다. 뭐 요런 벡터를 C라고 한번 놔볼게요. 자, 근데 우리 요런 것들 이렇게 움직일 수 있었죠. 막 움직여서 덧셈과 뺄셈도 하고 그랬었죠. 움직여도 어, 똑같았습니다. 평행하게만 움직인다면. 근데 이렇게 했더니 너무 중구난방 지저분해서 어떤 정해진 포인트 O에 대하여 요 녀석들을 다, 요, 요 녀석의 시점들을 다 옮겨 볼게요. 자, 요렇게. 자, 그랬더니 모양이 조금 더 깔끔해졌죠. 요렇게 옮겨야 되나? 영차. 자, 요렇게 옮겨 볼게요. 자, 그러면 정해진 음, 점 O에 대해서 표현했을 때 요런 끝점들, 종점들이 생기는데요. 요런 점들을 A, B, C라고 놓을게요. 자, 이때 점 A의 위치 벡터를 바로 오에이라고 합니다. 지금 얘는 벡터 A고요. 그렇다면 점 B의 위치 벡터는 뭘까요? 오비가 되겠죠. 마찬가지 지금은 벡터 B입니다. 어떤 특정한 점 P에 대하여 그러면 점 P의 위치 벡터는 뭐다? 오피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표현된 상태에서 벡터 A 더하기 벡터 B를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모든 것을 다 시점으로 연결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뭐 여하튼 요 녀석은 에이비에 대해서 평행사변형을 요렇게 그어서 지금 시점이 일치하니까 요 점에 대해서 요 녀석이죠. 요 점의 위치는 다른 녀석이기 때문에 점 D 요 정도로 잡으면 되겠네요. 자, 요 녀석은 오디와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차이를 볼게요. 즉 벡터 A 빼기 벡터 B를 보겠습니다. 자, 벡터 A에서 벡터 B를 빼라고 하면 이렇게 연결하는 거죠. 즉 B에서 A 쪽으로 이렇게 연결하는 게 바로 벡터 A 빼기 벡터 B입니다. 자, 요 녀석은 표현을 이렇게만 하면 되겠네요. O, O, 뭐에서 오에이 빼기 오비인 거죠. 결국 얘는 뭐가 된다? 어디서부터? B에서부터 A로. 자, 요게 자꾸 헷갈릴 텐데요. 오에이, 오비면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B에서 A로.
자, 위치 벡터에서 내분, 외분, 그리고 무게중심까지 얘기해 볼게요. 자, 어떠한, 어떠한 기준점 O가 있습니다. 자, 점 A, 점 B가 있어서 요 녀석의 위치 벡터가 벡터 A, 요 녀석의 위치 벡터가 벡터 B입니다. 자, 이때 A, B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자, P에, 즉 여기를 M 대 N, 여기는 비율입니다. 내분하는 요 P에 대한 위치 벡터는 어떻게 쓰냐, 쓰느냐? 즉 요 녀석이죠. 요, 요 녀석. 오피를 어찌 쓰느냐? 결과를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자, 방법은 자, A를 표현하는 벡터 A와 벡터 B를 M 대 N으로. 그러면 예전에 우리 어, 좌표 평면에서 외분, 내분점, 외분점 구하던 그 형태하고 매우 유사합니다. 결론은 M 더하기 N분의 요걸로 먼저 곱하죠. M 벡터 B 더하기 N 벡터 A가 됩니다. 자, 이유 설명할게요. 저, 요 이유는 참고만 하십시오. 자, 에이피라는 벡터 그리고 피비라는 벡터가 같은 방향이죠. M 대 N입니다. 자, 에이피를 어떻게 쓸 수 있느냐 하면 요거 빼기 요걸로 쓸 수 있죠. 즉 오피 빼기 벡터 A, 요 녀석은 요거 빼기 요 녀석이죠. 벡터 B 빼기 벡터 오피, 얘가 M 대 N입니다. 자, 요렇게 풀어볼게요. B는 빼기 N A가 되어서 요거 이항하고 요거 이항한 다음에 나눠주면 정확히 요 모양새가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외분점을 볼게요. 자, 에이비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 Q의 위치 벡터를 찾아볼게요. 자, M이 더 길다면 A에서부터 요쪽에 Q가 있게 될 겁니다. 여기가 M 대 여기가 N이 될 겁니다. 그러면 위치 벡터는 얘를 찾으란 얘기죠. 그러면 결론은 오큐는 마찬가지 좌표 평면에서 점에 대한 외분점 찾았던 것처럼 B를 M 대 N이기 때문에 M 빼기 N분의 뭘로? 얘 먼저 빼기 N 얘가 됩니다. 자, 증명해 볼게요. 자, 그렇다면 M에 해당되는 게 바로 요 녀석이죠. 에이피, 아우, 노노노노노. 에이큐. 네. 그 다음 N에 해당되는 게 얘입니다. 비큐. 얘가 바로 M 대 N인 거죠. 자, 요 녀석은 뺄셈으로 표현하면 오큐 빼기 벡터 A고요. 요 녀석은 뺄셈으로 표현하면 오큐 빼기 벡터 B인 거죠.
자, 내항 외항끼리 곱해 주었더니 자, 이렇게 되어서 얘 이항하고 얘 이항한 다음에 나눠주면 정확히 요 모양새가 나옵니다. 자, 또 있습니다. 자, 무게중심 얘기할 거고요. 자, 무게중심을 얘기하려면 삼각형이 필요하죠. 그래서 요렇게 A, B, C 점 세 개가 있고 그리고 기준점 O를 볼게요. 자, 요 삼각형을 볼 테지만 결국 요게 위치 벡터, 요게 벡터 B, 얘가 벡터 C입니다. 자, 무게중심이라고 하는 것은 세 중선의 교점이죠. 요렇게 중선을 그은 다음에 자, 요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한 다음에 요 녀석의 이 대 일입니다. 자, 여기가 중점이기 때문에 중점에 대한 요 위치 벡터가 나올 거고요. 다시 이 대 일을 해주면 결국 G는 벡터 A, 벡터 B, 벡터 C에 대해서 뭐 한다? 평균 내버리면 됩니다. 즉 삼분의 A, 벡터 B, 벡터 C를 몽땅 더해주면 됩니다. 자, 문제 일 번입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옵니다. A, B, C의 위치 벡터를 각각 응라고 하자. 그렇다면 A, 뭐 B, C가 뭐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 여기 O가 있습니다. 기준, 어, 기준점. 그럼 얘가 벡터 A고요. 얘가 벡터 B고요. 좀 지저분하네. 여기를 C라고 합시다. 너무 멀어. 자, 이때 요거 빼기 요거를 구하라고 하는데요. 요 녀석의 의미, 요 녀석이 의미하는 건 A에서 요거죠. 자, 요 녀석은 뺄셈입니다. 종점끼리 연결됐죠. 자, 요 뺄셈은 뭐 빼기 뭐일까요? 바로 오씨 빼기 오에이입니다. 빼기 이에다가 요게 뭘까요? B에서 C로 연결한 요 녀석, 요것도 종점끼리 연결, 어, 어, 뺄셈입니다. 즉 오씨 빼기 오비, 얘네가 바로 C 벡터, B 벡터죠. 정리해주면 뭐 마이너스 A 벡터 플러스 E 벡터 B 마이너스 벡터 C가 되겠네요. 자, 두 번째 거 볼게요. 얼마나 지저분해. 자, 이제 요령 알겠나요? B, B에서 A로 가는 벡터 요 녀석. 그럼 이건 어떻게 써야 된다? 이에다가 여기 벡터 A 빼기 벡터 B. 얘는 어떻게 쓴다? 벡터 C 빼기 벡터 B. 상상하세요. 씨에이는 C에서 A로 따라서 벡터 A 빼기 벡터 C가 되는 거죠. 자, 요거를 몽땅 정리해 주면 A 파트는 사 벡터 A, 그 다음 B 파트는 마이너스 벡터 B, C 파트는 마이너스 삼 벡터 C가 되겠습니다. 음흠. 문제 이 번 볼게요. 자, 세 개 점 에이비씨의 위치 벡터를 다다다라고 한다. 다음 벡터를 구하시오. 이럴 때 그림은 바로 이렇게 그려야 합니다. A, B, C 그리고 기준점 O. 여기가 벡터 A, 벡터 B, 벡터 C입니다. 자, A, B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여기죠. 여기 점 P에 대한 위치 벡터 요 녀석 오피 벡터는 어떻게 구하느냐? 자, 요거에 해당되는 벡터 A와 벡터 B를 일 대 이로 내분, 즉 뭐분의 삼분의 요거부터 할게요. 벡터 B 더하기 이 벡터 A입니다. 자, 두 번째는 음, 똑같이 외분하지, 내분하지 말고 요거 외분으로 바꿀게요. 자, 요 녀석은 어디인가요? 자, 씨비, 씨비, C에서부터 B를 삼 대 이로. 자, O, 요 점 Q의 위치 벡터를 찾아보면 오큐는 자, 요거 주, 조, 어, 조심하세요. 요 녀석을 먼저 적어야 합니다. 벡터 C와 벡터 B 삼 대 이. 자, 외부는 빼야 되죠. 삼 빼기 이분의 먼저 곱하고 요렇게 곱한 후에 빼주면 되죠. 자, 문제 삼 번 볼게요. 어, 엄청 길어. 자, 세 점 A, B, C. 오케이. A, B, 뭐 C라고 합시다. 기준점 O, 벡터, 벡터, 벡터. 라 하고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을, 아이고, 무게중심을 G라고 합니다. 그러면 오지를 알 수 있죠. 바로 삼분의 평균. 이렇게 될 것이고, 자, 에이씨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 P, 에이씨, 에이씨. 그럼 A에 해당되는 거. 자, 오피는 A 더 C를 이 대 일로 내분, 즉 삼분의 A부터 쓸게요. 괜히 A부터 썼나? 자, 그 다음 비씨를 B에서 C를 삼 대 일로 외분하는 점 Q의 위치 벡터 오큐. 음, 비씨, B와 C를 삼 대 일로 외분. 그러면 이분의 요렇게 되겠군요. 와, 되게 많죠. 선생님이 막 몇 개를 막 복합적으로 해놨습니다. 자, 피큐의 중점 M. 그러면 요 M에 대한 위치 벡터는 요 녀석의 중점이죠. 그러면 두 개를 평균 내면 되죠. 즉 이분의 두 개를 덧셈하면 됩니다. 어, 선생님이 이거 통분해서 쓸게요. 자, 결국 십이 분의 와 <laughs> 오호호호 지저분하네요. 자, 요렇게 됩니다. 오엠 또 뭘 구하래? 에 대해서 지엠을 에이비씨로 표현하라고 합니다. 자, 지엠이라고 하면 자, G하고 M만 볼게요. 어딘가에 요렇게 있겠죠? 얘가 O 요렇게 되고 G에서 M으로 가는 요 녀석은 바로 뭐에서 뭐를 빼야 된다? 지엠은 오엠에서 오지를 빼야 합니다. 계산해 볼게요. 자, 요렇게 써서 통분, 통분 십이, 사, 사, 사 요렇게 적어주면 결국 십이 분의 마이너스 이, 음, 음, 그 다음 마이너스 칠 벡터 B, 그 다음 더하기 구 벡터 C 요렇게 나오는데요. 사실 이 벡터에서 요 표현은 굉장히 어색합니다. 그래서 음, 이렇게 각각 써주는 게 좋겠습니다. 육분의 일 벡터 A, 그리고 B에 대해서는 칠 벡터 B, 그 다음 약분해주면 사분의 삼 벡터 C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위치 벡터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는데요. 와, 이 수식이 어마어마하죠. 이거는 워낙에 복잡하게 만들어놔서 그렇고요. 자, 위치 벡터에서는 기준점을 잘 잡아주고요. 요 뺄셈을 잘 표현해 줄 줄 안다면 그다지 복잡할 건 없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평면 벡터와 그 벡터의 성분에 대해서 살펴볼게요.